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산과 들이 푸르름을 더해가며 날씨도 점차 무더워지고 햇볕이 따가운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분주했던 가정의 달 5월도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6월 첫 주를 맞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몸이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여 예배하게 하옵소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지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생명을 연장해 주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특히 6월은 나라사랑 보훈의 달입니다. 주님만이 이 나라의 소망되심을 믿습니다. 나라를 지키다 순국하신 선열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하오나 악한 자들의 시간 동안 이 나라의 안보는 해체되고 경제는 파괴되었으며 국로는 분열되고 도덕적 상식은 짓밟혔습니다. 이 악한 자들은 나라의 권력, 집단의 권력, 개인의 권력까지 장악해 여전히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오직 소망 되신 주님만 붙잡는 교회가 소망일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신 기회에도 아직 한국교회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에 전혀 관심이 없고 깨닫지 못한 채 죽은 자 가운데 잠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보혈로 덮으시고 새로운 영과 새 마음으로 채워 주옵소서. 한국교회는 깨어 일어나 주님이 세우시는 자리에 서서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순복하여 이 나라 가운데 사단과 그 일을 대적하여 이김을 취하게 하옵소서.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어떤 영역에서든 회복을 이루게 하옵소서.
지금의 정부가 회복과 부흥을 이루게 하시고 복음 통일과 열방을 살리는 대한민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깨어 일어나는 한국 교회들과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종말의 때에 우리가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게 하시고 왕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징조들을 보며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마지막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전쟁과 분쟁, 내전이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며 지진과 기근, 질병, 가짜 평화에 속아 인권은 어디에도 없는 이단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형제 자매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 양과 염소로 나누일 텐데 가짜와 진짜를 구분할 수 없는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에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 분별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말씀의 통로 삼아주사 각 사람의 심령마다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새롭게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부탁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6월 둘째 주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었을 때 감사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자유하게 예배할 수 있음에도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도록 마음과 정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전심으로 예배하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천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영원한 나라 천국에 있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사 말씀이 육신이 되는 하나님의 선교를 통하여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셨고 또한 저희들을 통하여 구원의 사역을 계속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무너져 가고 있는 한국 교회를 세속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시고 성도들로 세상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게 하사 속히 오실 주의 길을 예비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적 지도자가 주님과의 첫사랑과 복음의 사명을 회복하여 영혼 사랑과 복음 전파에 온전히 헌신하게 하옵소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사회는 하나님의 법이 잊혀져 가고 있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앞에 통곡하는 지도자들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깨닫는 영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나라와 국민을 바른 길로 이끄는 지도자들로 세워 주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시고 깨끗하고 정의로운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책과 전략으로 희생과 충성과 헌신으로 섬김으로 이 나라를 세워가는 데 연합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편법을 통해서 돈만 벌면 된다는 물질 만능주의가 사라지게 하시고 성실함으로 행하는 길이 구원의 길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경제 원칙이 통하게 하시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경제관을 가지고 살게 하시며 그리스도인 기업가들에게 하나님의 정직이 반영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성령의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며 심령이 새로워지고 결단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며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6월 셋째 주를 맞아 기쁨으로 나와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옵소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기쁨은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임재를 느끼며 기뻐하게 하시고 즐거울 때 더욱 기뻐하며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옵소서. 하오나 한 주간의 삶을 돌이켜보니 기뻐하지도 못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 적이 너무나 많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나의 상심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했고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 믿음의 본을 보이지 못했으며 그로 인해 죄책감에 빠져 힘들어하기도 했던 시간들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주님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주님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6월은 나라사랑 보훈의 달로 나라를 위해 더욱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크신 은혜를 주셔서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셨기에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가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주신 것을 다 자기 영광과 자기 의로 바꾸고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죽어가는 내 형제 자매인 북한 동포를 살려야 하는 사명을 잃은 채 통일은 한갓 이벤트가 되고 북한 정보와 수많은 간증과 기도 제목들은 명분만 남긴 채 기도의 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통일 과업을 가진 우리나라는 이제 탈북민을 외면하고 지도자들은 정치 논리에 빠져 북한 인권 문제를 외면하고 심지어 훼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분명하게 부르면서 자기 탐욕과 쾌락에 빠져 사랑하기를 잊고 무관심한 부자의 죄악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버지의 상에서 매일 포식하면서도 형제의 고통과 죽음 앞에 무심하였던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애통함과 눈물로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온전히 거룩하여 한 영혼도 놓치지 않는 교회로 회복되어 다시 기도의 불이 솟아오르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 복음 통일을 이루어내게 하옵소서. 위정자들과 영적인 지도자들을 더욱 깨우시고 깨어있는 자들이 더욱 경성하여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길 원하지만 나오지 못한 성도들 있다면 있는 자리가 은혜의 자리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단 위에 세우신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오직 준비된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증거하게 하시고 듣는 이들로 하여금 회개와 결단과 새로운 마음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대한민국을 사랑하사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산천 초목이 더욱더 푸르러지는 6월 넷째 주를 맞이하였습니다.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월이 어쩌면 이리도 빠른지요. 주님의 나라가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영육으로 느끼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오늘도 더욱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합니다. 우리들의 찬양을 통해 온전히 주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아름다운 예배 되게 하옵소서. 특히 오늘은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비극의 날인 6.25가 일어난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는 외세에서 해방을 맞이하긴 하였으나 남북으로 점령한 미소 양국의 대립과 38선이란 분계선으로 국토가 나뉘었고 1950년 6월 25일 주일 새벽 잠자고 있던 시간에 북한의 기습적인 남침으로 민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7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분단의 아픔 가운데 실향민들은 살아가고 있고 통일 조국을 보지 못하고 가족을 만나지 못한 채 세월이 흘러 이 땅을 점차 떠나가고 있습니다. 휴전이 되긴 하였으나 지금도 핵전쟁에 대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 애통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실향민들의 눈물로 드려진 기도를 들어주사 주님도 원하시는 자유통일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북한의 땅에서 자유를 빼앗기고 노예처럼 살아가는 북한 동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또는 산속에서 동굴 속에서 은밀하게 올려지는 지하교회의 예배에 주님 친히 임재해 주시고 담대한 믿음을 더욱 견고케 하여 주사 통일의 그날까지 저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옵소서. 또한 북한 정치 지도자들이 공산주의 사상을 통해 백성들의 정신을 빼앗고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며 생명의 존엄성을 하찮게 여기는 저들을 주님의 저울에 달아주사 저들의 악한 계획들이 모두 수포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6.25 이전 북한에 있던 3천여 교회를 무너뜨리고 수만 개의 김일성, 김정일 동상을 세움으로 우상 숭배의 죄를 지은 북한 지도자들의 죄를 주님 묵과하지 마옵소서. 한반도를 통해 세계 열방을 구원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연방제 통일이 아닌 자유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사 마지막 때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제사장 국가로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자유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며 나라를 분열시키고 김일성을 우상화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주체 사상이 자리 잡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삼부 요인, 도지사와 모든 시장 군수들에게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백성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통치를 할 수 있게 하옵소서.
권력을 사용함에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권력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받는 우리들 또한 은혜 받고 도전받은 말씀으로 한 주간 세상 가운데서 넉넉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